아름다운 꽃밭에서. 사랑하는 그대여, 슬픔에 잠겨있지 말아요. 남아있는 우리의 시간들 꼭지 꼭지마다 희망의 꽃망울 피어나는 기쁨의 꽃밭 만들어요. 이 겨울에는 봄에 심을 꽃씨를 모으는 꿈을 꾸어요. 사계절 늘 피어나는 꽃들로 상처난 세상을 품는 아름다운 정원을 만들어요. 우리 아이들 찾아와서 꽃들과 이야기 나누며 이 아름다운 꽃밭에서 더 밝은 내일을 꿈꾸게 만들어요. 마음껏 창조주를 찬양하며 꽃잔치 열게 해 주어요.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 청리 김동환 목사.